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한네트 에이에스 해드리겠습니다. 한네트 종목, 전체적인 종목 말고 개별 종목 에이에스가 칠월 십사일에 마지막이었습니다. 칠월 십사일 날 마지막 그 당시 주가가 삼천이백육십오 원이었습니다. 그 후 주가가 폭락하여 종가 기준 이천사백삼십오 원까지 빠졌습니다. 그 후 약간 지금 반등 중이었습니다. 한네트 기관 동향 보겠습니다. 기관은 전혀 꿈쩍도 안하고 사도 않습니다. 팔도 않고. 외국인은 간헐적으로 샀다 팔다 반복하고 있고 개인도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칠월 십사일 이후의 뉴스 보겠습니다. 특이한 뉴스는 없었고 팔월 십사일 날 실적 보고가 나왔습니다. 개별 기준입니다. 개별 일 분기 매출 육십사억이 육십삼억으로 일억 줄었고요. 영업이익은 오억에서 삼억 천으로 영업이익이 감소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당연히 줄고요. 자, 도표를 보겠습니다. 매출도 줌쭉 약간씩 줄고 있어요. 영업이익도 같이 줄고 있어요. 그래서 주가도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을 개별적으로 내고 있지만 곧 적자 전환하게 생겼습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오천칠백 원 이천십육 년 이월 달에 이천십육 년 십이월 달에 찍고 쭉 장기 하락한 후에 전저점 이천 원 백 원 정도에서 지지하면서 작년 시월 경에 그 후 올해 상반기 사월경에 화폐개혁 관련주로 묶이면서 폭등한 후에 다시 쭉 빠지고 있습니다. 발밤, 발밤이가 예상했던 화폐개혁 토론회 같은 것 시나리오는 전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 점 인정합니다. 그리고 작년 시월 말 최저점 이천 원 근처 못 가서 지금 다행히 현재는 멈추고 있습니다. 이천사백 원까지 찍었네요. 최저점. 이천사백 원 왜 멈췄냐? 이 박스, 전저점 박스권인 이천사백 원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멈춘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반등을 모색하고 있는데, 코스피 지수가 정말로 천팔백 붕괴된다면, 천칠백팔십에 멈춘다면 이 종목도 현재 실적이 좋지 않기 때문에 다시, 다시 이천 붕괴 가능성도 높아 보이는 사실입니다. 신규 매수 금지하시고요. 현재 제가 원하는 시나리오 화폐개혁 관련주로 뉴스가 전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한일 무역전쟁으로 인하여 현재 그런 내용 아예 쏙 들어간 상황이기 때문에 신규 매수 금지, 물타기 금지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실적도 좋지 않기 때문에 죄송합니다만 올해 하반기는 적자전할 것 같습니다. 만일 비중 축소를 드리고 싶습니다만 손해가 크시다면 어떻게 조금 조금 반등할 때 좀 그때 비중 축소하시는 방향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만족한 답을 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